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미래에 결혼도 하고 싶고 집도 사고 싶고 근로 외 소득도 얻고 싶어서 주식도 하고 있는데 세후 한 달 삼백만 원 기준으로 어떻게 배분해서 돈 관리를 해야 할까요?
음.
삼백만 원 버는 월급쟁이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삼백만 원의 월급을 받는 사람이다.
네네.
부자 될 수 있을까요? 될 수 있다. 사회초년생으로서 월급 삼백 적은 거 아닙니다. 평균 이상입니다. 희망을 가지시고요. 저 같으면 칠십 퍼센트를 저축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칠십 퍼센트면 이백십만 원이죠?
삼천이백십만 원. 네.
이백십만 원 중에 칠십 퍼센트는 정기적금으로 삼십 퍼센트는 주식을 할 것 같아요. 세 가지만 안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가지 씁니다.
네, 첫 번째,
자, 성금, 성금.
첫 번째.
에스엔에스 안 한다.
아, 에스엔에스 끊어라.
그다음에 두 번째, 차 안 산다.
아, 차.
그다음에 세 번째, 당분간은 부모님하고 독립하지 않고 산다. 요거 세 가지 하면은 삼 년 반 정도만 모으면 딱 일억 됩니다.
아, 얹혀 산다, 얹혀 산다. 아, 삼 년 반 만에
와.
네,
일억이 돼요?
삼백씩 벌어도
네.
저는 돈은 즐겁게 모아야 된다 생각해서 그래도 오십 퍼센트, 저는 오십 퍼센트 정도 하고,
오, 여유 있게 하시네요.
저축률을 오십 퍼센트.
자, 백오십만 원 모을게요.
예, 예. 예, 그래서 백오십 정도 하는데 이제 그거를 오 대 오로 나누면 좋겠어요. 현금 절반, 그러니까 적금 절반, 그리고 뭐 이티에프라던가 주식 절반. 여기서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너희는 더 바빠져야 된다. 그러니까 바빠질수록 돈을 쓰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움직여라. 움직여라.
그건 맞아.
그럼 뭐로 바빠질 거냐? 친구들 만나면 돈 쓰는 거니까 더 소득을 늘릴 수 있는 거에 더 바빠지면 됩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주말에 놀지 말고 주말에 일해도
어.
배달 알바라던가.
되고요. 예, 그래서 하면 월 사백이 되고 오백이 되면 저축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음.
그러면 뭐 삼천만 원, 일억 모으는 속도가 친구들보다는 훨씬 더 빨라지니까 더 성공 확률이 더 올라가겠죠.
야.
음.
자, 이티에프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이티에프.
펀드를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주식처럼 쪼개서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펀드를 사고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죠. 적은 돈으로 투자도 가능하고요.
어.
빨리 이제 현금화 시킬 수도 있고.
예.
이거는 그러면은 은행 자기가 쓰고 있는 개인 인터넷 뱅킹에서 활용 가능한 거예요?
이거 어, 어, 어떻게 들어요?
예, 주식 투자랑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만 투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해외도 투자할 수 있고 금이나 원유나 뭐 달러에도 투자할 수 있고 투자 종류가 여러 가지가 되기 때문에 매력적인 방법입니다.